선녀와 남악구님, 불쾌할 수도 있는 질문인 줄 알지만 질문 한 가지만 할게요. 선생님, 정말 태식이라는 것이 가능한가요? 네, 가능하죠. 제가 만든 게 아닌데. 뭐 태식이 지금 생겨난 것도 아니고 옛날 도교 서적 봐보세요. 태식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. 소설난 주인공 그 어르신 봉우 권태훈 선생님도 조식이 끝나면은 점차 태식으로 나아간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리고 누굽니까? 북창 정념 용어비결 쓰신 분이죠. 네. 폐기, 태식 주천하고 이게 그분이 목차 잡을 때 이렇게 잡은 거 아닌가요? 그 다음에 뭐 해명경, 무슨 경 뭐 이렇게 성명규지 다 봐보십시오. 예. 동의보감 보셔도 태식 나오는데 태식만 모아놓은 그 어떤 장이 있을 텐데 뭐 저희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. 태식을. 태아 쪽으로 숨 쉬던 자리인데 여러분 다 있죠. 내재돼 있죠. 여러분 태어나기 전에 폐식을 안 했어요. 폐식은 태어나고 나서 한 거죠. 폐로 숨 쉰 건. 탯줄로 숨을 쉬었잖아요. 탯줄로. 그 배꼽? 원래 배꼽에 연결되어 있고 탯줄을 자르죠. 근데 그 뱃줄 배꼽 정도 자리에 그 숨 쉬던 기능이 있어요. 근데 그게 바로 살릴 수는 없고 단전에다 에너지를 들이다 부어주면은 원래 기능이 있잖아요. 숨 쉬던 기능이 있는데 그걸 그 에너지를 단전 쪽에다 차크라가 각성되면은 네, 그게 이제 그 태하고 연결돼 가지고 배꼽 언저리에 있는 그 태자리에 활력을 기운을 불어넣어서 태가 소생하게 합니다. 우리 심장 원래 뛰잖아요. 근데 심장 멎었을 때 어떻게 뛰게 하나요? 막 압박을 가야죠. 숨 불어넣고 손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서 계속 CPR 하잖아요. 심폐소생술. 그래서 뛰게 만들면 원래 뛰는 기능이 심장은 뛰니까 멈췄기 때문에 뛰게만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알아서 돌아가듯이 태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기능이 몸 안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도가는 일찍이, 도가가 뭐 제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. 도교는 노장 이전부터, 뭐 노자도 누구한테 배웠겠죠. 예. 내려오던 법이라 가면 도교 서적 보시면은 다 이 얘기만 나와요. 예. 용과 호랑이, 수은과 납을 어떻게 조제해가지고 어떻게 내 몸 안에 어떤 기운을 돌려가지고 어떻게 차크라를 열고 또 어떻게 경락에다 에너지를 채워가지고 몸 밖으로 이렇게 출신, 양신 출신이라고 그러죠. 어떻게 에너지를 꺼낼까 뭐 이런 게 주 내용이죠. 그것만 연구한 그 파도 있는데. 예. 예, 그렇게 그 정도로 말씀드릴게요.